오늘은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더 이상 메타 파악에 힘쓰지 않게 메타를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무슨 하루 만에 메타를 알 수 있냐 라고 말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행은 돌고 돈다는 말이 있죠. 결국 지금 메타도 비슷합니다. 전 패치 메타에서 안 좋아진 조합 몇 개, 좋아진 조합 몇 개가 추가돼서 막 대격변이 일어나진 않았습니다. 그 변화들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 패치 캐리 유닛들 사진 기억나시나요? 여기서 아쉽게도 올라프가 탈락했습니다. 이제 위대한 결의 없는 올라프보다는 차라리 자연빵으로 가능하다면 애니나 야스오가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 코스트에 몇몇 친구들이 추가됐죠? 바로 세나와 바드입니다. 엥? 갑자기 웬 바드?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드는 이번 패치 버프를 받았습니다. 바로 세나와 잭스의 버프죠. 2코 reroll이 늘어남에 따라 실제로 바드는 평균 등수가 오르는 반사 이익을 얻었습니다. 따라서 이라의 정찰을 해보고 2코 reroll이 많다 싶으면 빈집 2코 reroll을 찾아가는 전략도 좋습니다. 세나 reroll deck 같은 경우 열혈팬을 사용하고 6렙 조합은 이렇게 됩니다. 6 true damage를 목표로 레벨업 해주시면 됩니다. 잭스는 춤끈 증강이 나오면 S tier, 안 나오면 한 C tier로 하겠습니다. 이제 3코스트입니다. 2코스트의 버프는 3코스트한테는 엄청난 악재입니다. 왜냐하면 3코스트 reroll이 줄어들면 흔히 말하는 깐부들이 없어져서 삼성이 늦어지기 때문입니다. 처형자와 쌍공까지 너프를 받으면서 백스의 티어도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세 유닛 모두 이전보다 각을 조심스럽게 봐야 합니다. 하지만 좋아진 친구가 있죠. 이번 패치에서 대놓고 밀어준 8비트, 바로 리븐입니다. 케이틀린과 가렌 직접 버프로 인해 체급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8비트 상징이 있으면 리븐 하시면 좋습니다. 4코스트로 넘어가겠습니다. 놀랍게도 케이틀린 버프로 인해 안 좋은 4코스트 유닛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카서스도 아직 쓸만하고 아리 아칼리와 제자이뽀는 오히려 안 겹쳐서 더 좋아졌습니다. 일리오세스, 제자이뽀, 이 value deck들의 공통점은 진과 이즈, 즉 거물을 쓴다는 점입니다. 거물 제즈인 미포가 3코스트로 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제즈는 당연히 5코스트인 루시안이죠. 이번에 버프받은 케이틀린까지 추가하면 이렇게 괴물 value deck이 탄생하게 됩니다. 정리하면 이번 패치 캐리 유닛은 이렇게 됩니다. 가장 도움이 되는 롤체 채널 실력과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